해외여행을 다녀온 자녀분께서 보내주신 용돈이 작년보다 어딘가 좀 부족하게 느껴지시지는 않으셨나요? 혹은 오랜 시간 공들여 모은 돈으로 투자한 해외 주식의 가치가 눈 깜짝할 새에 뚝 떨어지거나 반대로 갑자기 치솟는 마법 같은 순간을 경험하신 적은 없으실까요? 우리 손안에 있는 소중한 돈의 가치를 시시각각 흔드는 보이지 않는 그 힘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저희가 함께 탐험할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 금융 경험과 직결되는 아주 현실적인 의문들이죠. 어쩌면 막연한 불안감으로 다가왔을 수도 있는 이 질문들의 해답을 찾아 떠나는 여정. 저희와 함께 하신다면 답답했던 마음이 시원하게 풀리고 여러분의 자산을 더욱 현명하게 지켜나갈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던져볼까요? 왜 지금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외환 변동과 절세 이야기가 이토록 중요하게 다가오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그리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관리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평생을 바쳐 일궈낸 소중한 은퇴 자금이 예상치 못하게 흔들린다면 얼마나 불안하실까요? 노후의 평온함을 지키기 위해 이 자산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그런데 이 자산의 가치를 결정하는 데 외환과 절세가 생각보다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멀리 떨어져 사는 자녀분과 영상통화를 하며 안부를 묻고 때로는 작은 용돈이라도 보내주고 싶으실 텐데요. 그때마다 환율이라는 낯선 장벽에 부딪히곤 합니다. 작년과 같은 금액을 보냈는데 어쩐지 자녀가 받는 돈은 달라지는 경험 해보셨을 겁니다. 또 오랜 꿈이었던 해외여행을 계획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환전소를 찾았을 때 어제와 다른 환율에 당황하거나 기뻐했던 기억도 있으실 겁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외환 변동의 직접적인 영향이죠. 더 나아가 미래를 위한 중요한 계획 중 하나인 상속이나 증여를 생각해 보시죠. 자녀나 손주들에게 여러분의 뜻을 담아 소중한 자산을 물려줄 때 절세 계획을 미리 세워두는 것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결코 경제 전문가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편안한 거실에 앉아 해외여행 팸플릿을 넘겨보는 여러분의 이야기이고, 스마트폰 화면 너머 해외에 있는 자녀와 정답게 대화하는 여러분의 이야기이며, 신문 경제면을 보며 미래를 고민하는 바로 여러분의 이야기인 것이죠. 외환 변동과 절세는 우리의 일상 속 깊숙이 스며들어 알게 모르게 우리 자산의 크기를 바꾸고 우리의 소비력을 좌우하며 나아가 안정적인 노후 설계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어쩌면 복잡하고 어렵게만 느껴졌던 이 개념들이 사실은 내 이야기였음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우리 스스로의 자산을 지킬 첫걸음을 내딛게 되는 거죠. 다음 시간에는 이 보이지 않는 손, 즉 외환 변동의 민낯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면서 우리 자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환이 무엇인지부터 살펴볼까요? 외환이란 아주 간단하게 말해 서로 다른 나라의 돈을 주고받는 모든 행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우리나라 돈인 원화를 가지고 미국 달러를 샀거나 일본 엔화를 바꾸는 모든 과정이 바로 외환거래의 일종인 것이죠. 그럼 이 다른 나라 돈을 바꿀 때 적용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환율입니다. 환율은 한 나라의 돈과 다른 나라의 돈을 교환하는 교환 비율을 뜻하는데요. 마치 시장에서 사과 한 상자와 배 한 상자의 가격이 매일 달라지듯 돈의 가치 또한 끊임없이 변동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이 환율은 과연 어떤 원리로 결정될까요? 우리는 환율을 이해하기 위해 저울을 한번 떠올려 보면 좋습니다. 한쪽에는 우리나라 돈이, 다른 한쪽에는 외국의 돈이 올려져 있는 상상을 해보는 거죠. 만약 특정 외국 돈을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즉 수요가 늘어나면 그 돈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겠죠? 반대로 그 돈을 팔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즉 공급이 늘어나면 가치는 내려갈 겁니다. 마치 희귀한 물건은 비싸지고 흔한 물건은 싸지는 시장의 원리와 똑같습니다. 이처럼 돈의 수요와 공급의 균형이 매 순간 환율을 결정하는 핵심적인 요소가 되는 셈이죠. 이 저울의 균형을 움직이는 요인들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특정 국가의 경제가 얼마나 튼튼한지, 금리는 어떤 수준인지, 정치적으로 얼마나 안정적인지, 심지어 전 세계를 뒤흔드는 국제적인 사건들까지 이 모든 것이 환율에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가령 어떤 나라의 경제가 급성장하고 투자 환경이 좋다는 뉴스가 전해지면 전 세계의 투자자들이 그 나라의 돈을 사들이려 몰려들면서 해당 통화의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겁니다. 반대로 예측 불가능한 국제 분쟁 같은 소식이 들리면 안전하다고 여겨지는 특정 통화로 자금이 쏠리면서 다른 통화들의 가치가 급변하는 모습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전 세계의 복잡한 뉴스가 실시간으로 환율 그래프를 요동치게 만드는 것과 같은 이치랄까요? 이러한 환율 변동은 우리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해외에 있는 자녀에게 용돈을 보낼 때를 떠올려 보세요. 똑같은 원화를 보냈는데도 환율이 높을 때 보내면 자녀가 받는 달러는 줄어들고 환율이 낮을 때 보내면 더 많은 달러를 받게 되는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해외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하신 분들도 주식 자체의 가격은 변함이 없는데 환율 변동 때문에 내 계좌의 원화 가치가 하루아침에 크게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셨을 거예요. 해외여행 중 환전소에서 어제와 다른 환율 때문에 당황하거나 뜻밖의 이득을 얻었던 기억도 바로 이런 외환 변동의 결과인 것이죠. 수출 기업과 수입 기업의 상황을 보면 그 영향은 더욱 명확해집니다. 우리 기업이 해외에 물건을 팔아 달러를 벌어들였는데 달러의 가치가 오르면 우리 기업은 더 많은 원화를 손에 쥐게 되어 이익이 커집니다. 반대로 해외에서 명품 같은 물건을 수입해오는 업체는 환율이 오르면 수입 원가가 상승하여 비용 부담이 커지게 되죠. 이처럼 외환 변동은 단순히 복잡한 경제학 이론이 아니라 우리 경제의 큰 물줄기를 움직이고 결국 우리 주머니 속 소비력과 자산의 가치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이 보이지 않는 손인 외환 변동이 우리 자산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셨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우리 자산을 지키는 또 다른 현명한 방패, 바로 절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외환 변동이 우리 자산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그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 소중한 자산을 더욱 굳건하게 지켜줄 또 하나의 현명한 방패, 바로 절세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볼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세금이라고 하면 어렵고 복잡한 이야기로만 생각하시곤 하죠. 하지만 절세는 단순히 세금을 덜 내는 기술이 아니라 평생 일궈온 자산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보호하는 데 필수적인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후 안정적인 삶을 꿈꾸는 시니어 세대에게는 더욱 그렇죠. 우리가 살면서 맞닥뜨리는 세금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우선, 은퇴 후에도 연금 소득이나 투자 수익으로 인해 발생하는 소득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 같은 상품들은 노후 자금을 모으면서 세액공제 혜택을 제공하여 소득세를 줄여주는 대표적인 절세 상품이죠. 이 상품들을 잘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당장의 세금 부담을 덜고 장기적으로는 더 많은 자산을 축적할 수 있는 셈입니다. 다음으로는 부동산과 관련된 세금도 빼놓을 수 없죠. 평생의 보금자리이자 가장 큰 자산인 주택에 대한 재산세, 그리고 혹시 모를 매도 시 발생하는 양도소득세 등이 있습니다. 주택 관련 세금은 보유기간이나 주택수, 그리고 공시가격 등에 따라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세법을 미리 이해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한 가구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거나 장기 보유 특별공제 등을 활용하면 양도소득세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이죠.
복잡해 보이지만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충분히 지켜낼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자녀나 손주들에게 재산을 물려줄 때 발생하는 상속세와 증여세 또한 시니어 세대에게 매우 중요한 절세 영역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세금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미리 계획하고 준비한다면 자녀들에게 더 많은 자산을 온전히 물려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증여세 공제 한도를 활용하여 미리미리 자녀에게 증여하거나 상속 시 배우자 공제, 금융재산 상속 공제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미리미리 전문가와 상담하여 가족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플랜을 세우는 것이야말로 소중한 자산을 다음 세대에게 안전하게 전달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일 겁니다. 단순히 세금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법의 테두리 안에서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바로 절세의 핵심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이제 외환 변동과 절세라는 두 가지 개념을 따로 떼어놓고 볼 것이 아니라 이 둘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미치며 우리 자산 관리에 중요한 변수가 되는지 통합적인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해외 투자를 생각해 보신다면 환율 변동과 세금 문제를 동시에 고려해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 해외 주식에 투자하여 수익이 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단순히 주식 가격 상승으로 인한 이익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투자 시점과 매도 시점의 환율 차이까지 따져봐야 하죠. 환율이 불리하게 움직였다면 주식 수익이 환차손으로 상쇄되어 실제 이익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해외 주식 투자 수익에는 국내 세법에 따른 양도소득세가 부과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환율 변동으로 인한 이익이나 손실, 그리고 거기에 부과되는 세금까지 종합적으로 계산해야만 실제 내 손에 들어오는 수익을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해외에 있는 자산을 상속받거나 증여할 때도 복잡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해외에 거주하는 자녀에게 국내 자산을 증여하거나 반대로 해외 자산을 국내로 들여올 때 양국의 세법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때 이중과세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각국의 신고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해외 자산과 관련된 상속 및 증여는 반드시 해당 국가의 세법과 우리나라의 세법을 모두 숙지하고 필요하다면 국제조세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외환과 절세는 마치 퍼즐의 두 조각처럼 하나만으로는 온전한 그림을 완성할 수 없는 관계인 셈이죠.
이 두 가지를 함께 고려하는 통합적인 시각이야말로 급변하는 시대에 우리 시니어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불려나가는 데 필요한 궁극적인 지혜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외환과 절세는 마치 서로 맞물린 톱니바퀴 같아서 어느 하나만으로는 제 역할을 온전히 해낼 수 없는 관계인 셈이죠. 특히 해외 투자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이 두 가지 요소를 동시에 살펴보는 전략적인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해외 주식의 가격 상승만을 기대하기보다는 투자 시점과 매도 시점의 환율 변동이 실제 수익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미리 예측하고 그에 따른 세금 부담까지 함께 고려해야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께서 해외의 어느 기업 주식을 백 달러에 사셨다고 가정해보죠. 당시 일 달러에 천이백 원이었으니 원화로는 십이만 원을 투자하신 셈입니다. 그런데 주가가 올라 일 년 뒤 백이십 달러가 되었을 때 만약 환율이 일 달러당 천백 원으로 떨어졌다면 어떨까요? 주식 자체는 이십 퍼센트 올랐지만 원화로 환산하면 십삼만 이천 원으로 실제 수익은 기대보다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에 양도소득세까지 고려하면 최종적으로 손에 쥐는 돈은 더욱 달라지겠죠. 반대로 환율이 천삼백 원으로 올랐다면 주가 상승 효과에 환차익까지 더해져 훨씬 큰 수익을 얻겠지만 그만큼 세금도 더 많이 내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환율의 움직임은 투자 수익의 크기는 물론 세금의 무게까지 좌우하는 중요한 변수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해외 자산의 상속이나 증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에게 해외의 부동산이나 금융자산을 물려줄 계획이 있다면 해당 자산의 가치를 평가하는 시점의 환율이 과세 표준을 결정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 있는 오십만 달러 상당의 부동산을 증여한다고 할 때 증여 시점의 환율이 일 달러당 천이백 원이냐 천삼백 원이냐에 따라 원화로 환산되는 자산 가치가 달라지고 이는 곧 상속세나 증여세의 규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양국의 세법을 모두 고려해야 하니 단순한 계산만으로는 결코 정확한 그림을 그릴 수 없을 겁니다. 결국 외환과 절세는 따로 떼어 생각할 수 없는 하나의 큰 그림 속 퍼즐 조각과 같습니다. 하나만 보고 섣불리 결정했다가는 예상치 못한 손실을 보거나 불필요한 세금을 더 내게 될 수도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시니어들은 이 두 가지 요소를 함께 아우르는 통합적인 시각을 갖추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자산을 관리하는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마치 망원경으로 먼 미래를 내다보듯 현재의 환율과 세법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변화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는 신중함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통합적인 사고는 단순히 돈을 더 많이 벌거나 세금을 덜 내는 기술적인 차원을 넘어섭니다. 이는 급변하는 글로벌 경제 환경 속에서 우리 시니어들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나아가 다음 세대로 현명하게 물려줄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복잡하고 어렵게만 느껴졌던 외환과 절세가 사실은 우리의 일상과 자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가장 기본적인 금융 지식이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자산을 지키는 진정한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조언을 온전히 이해하고 나에게 맞는 최적의 선택을 내리기 위해서는 결국 나 자신의 이해가 가장 중요합니다. 외면했을 때 겪을 수 있는 불안감과 손실, 그리고 알고 대비했을 때 얻게 되는 평온함과 자산의 안정성은 그야말로 극명하게 대비될 겁니다. 작은 관심과 꾸준한 학습이야말로 평생 일궈온 소중한 자산을 지키고 불려나가는 가장 확실한 방법임을 확신하게 되는 순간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한 외환 변동과 절세 이야기는 그저 돈을 불리는 기술적인 지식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급변하는 시대에 우리 시니어들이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립의 지혜와도 같습니다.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불안감을 줄이고 안정적인 노후를 설계하는 데 필수적인 지식인 셈이죠. 오늘 얻은 깨달음을 바탕으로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해보는 용기를 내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지식이 모여 결국 우리의 삶과 자산에 큰 변화를 만들어낼 테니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